하는 거 아니에요? 판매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이상하죠? 제가 지금 차를 사러 왔는데 판매가, 그죠?
그니까요.
네. 영업면허 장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넘버는 구매를 하실 거죠?
예, 구매해서, 예, 예, 예,
구매로? 네, 임의론 말고 구매로. 네. 저희 직원이 모시고 차 보여드리러 주차장으로 이동할 거거든요.
예,
네, 차 보고 오시면 되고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스타리아 요런 거는 이제 소형 짐이랑 퀵을 좀 두 가지를 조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네, 알고 계시죠?
예, 그러니까요. 예,
화물 같은 경우에는 다 모든 과정이 다 끝난 다음에 사업자 만들고 24시 콜 같은데 이런 데다 가입하시면 되는데 퀵은 좀 달라요.
예,
물론 24시 콜을 가입해서 까시는 거고 집 주변에 퀵 사무실이 있을 거예요.
아, 예. 아, 그거는 좀 깔려 있어요.
퀵 하셨다고 했나요?
그러니까. 그죠. 저기, 자용으로.
아, 그러면 뭐 선수시니까 그거 설명 안 드려도 되겠구나.
선수까지는 아니고.
<laughs> 일단 요거는 로지 이런 데서 올라오는 게 아니, 이런 콜을 잡으시는 게 아니고요.
예, 음,
화물콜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화물짐은 올라와요.
예,
근데 퀵 일만 안 올라와요. 24시 콜에는.
예.
24시 콜에서도 퀵을 보려고 하면은 퀵 사무소에 따로 별도로 기사 등록을 하셔야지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무 퀵 사무소나. 네, 그렇게 해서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24시 콜만 하셔도 아마 충분하실 거예요.
내가 지금 사업자가 있거든요.
네.
그럼 거기다가 추가만 하면 되는 거죠?
추가하셔도 됩니다.
네, 예,
사업자는 집 주소로 돼 있어요? 네. 보다 뭐 추가로 하셔도 되고, 새로 만드셔도 되고, 뭐 선생님 자유세요.
음.
집 주소로 돼 있다고 하시면은 상관이 없겠, 네, 상관이 없습니다.
예, 집주소로 돼 있어요. 남바값이 얼마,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얼마 들어간다고요?
네. 기본증명서, 그다음에 사진, 네.
거기, 아, 사진.
인감 도장도 혹시 갖고 오셨나요?
예,
그리고 면허증이랑 운송자격증.
이 자격증 있으면 화물차 운전을 할 수 있나요?
이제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화물차가 아니고요, 영업용 차량.
아, 그러니까 영업용.
네, 영업용 화물 차량.
예, 그러니까, 예, 아유,
택시는 안 되고, 버스도 안 되고, 네, 영업용 화물 차량만. 그러니까 화물차 운전은요, 그거 없어도 돼요.
예. 아, 그래요?
면허증만 있으면 돼요.
음,
그거 운송 자격증은 이걸 갖고 있는 사람이 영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업을 했을 때, 아, 예.
예. 단순히 운전만 하는 거는 누구나 해도 됩니다.
아, 아, 그래요?
보험만 맞으면.
예, 음, 음,
네. 그러면은 나중에 쉽게 말해서 내가 노란 넘버 달리는 차를 내가 인계를 받아요.
음.
받으면 그때 선생님한테 이제 이 영업용 넘버에 대한 허가증, 그 다음에 자동차 등록증 이렇게 드릴 거거든요.
아, 예.
요거랑 사업자 등록증이랑 챙겨서 예, 새로 가서 종목 추가만 하시면 됩니다.
생선은, 아, 예.
네. 이 모든 과정이 다 끝나면 다시 선생님 여기 오시지 마시고 노란 넘버 달려있는 차를 제가 탁송으로, 네, 제가 거기까지만 좀 해드릴게요.
어, 그래요.
네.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예, 엔진오일로 하라.
엔진오일로 제가 교체해 놓을 테니까, 그러면 교체해 놓고 전화 드릴 테니까 차량 가지고 오세요.
예, 예,
새 차라서요. 뭐 딱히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
네,
그래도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은 나중에 실주행거리 여부, 침수 여부, 그 사고 유무는 알고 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예, 예,
실주행거리, 침수 여부, 사고 유무 아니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뭐 그런 일이 있었다 라고 했을 때 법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비용, 네, 요거 가입하시면 그거에 대한 보증을 받으실 겁니다.
예,
여기에 넘버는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차량 취등세는 선생님 요거 스타리아 구매하신 차량의 취등세.
음,
협회 가입비는 의무는 아니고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협회 가입하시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제가 쭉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서울 동대문구로 가서 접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첫 번째 순서입니다.
네,
네, 동대문구 접수해서 접수증 나오면 제가 그때 선생님한테 보내드리고 잔금 요청할 겁니다. 잔금은 그때 보내주시면 되고요. 허가가 떨어질 때쯤 되면 우리 두 번째 항목에 보면은 그 매도용 인감이라고 하나 있었잖아요.
네,
인적사항 기재서 떼는 거. 지금 인적사항을 몰라요.
예.
나중에 저희 담당자가 인적사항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인적사항 넣고 동사무소 가셔서 자동차 판매용 인감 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네.
어, 판매용은, 판매용이 있어야 된다고요?
네. 네, 판매용 떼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명칭이 자동차 판매용 인감이에요. 하는 거 아니에요? 판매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이상하죠? 제가 지금 차를 사러 왔는데 판매용, 그죠?
그니까요.
네. 오늘 선생님이 구매하신 스타리아예요.
예,
우리가 여기다 영업용 넘버를 장착을 할 건데, 현재까지는 행정 절차상 영업용 넘버 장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예,
뭐냐면 다른 차량에 넘버가 달려있는 차가 있어요.
네.
이 차량이 넘버가 넘어오는 게 아니고 이 차량 전체가 넘어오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명의가.
아, 예, 예,
그때는 이 스타리아도 내 명의, 이 차도 내 명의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여기에 있던 노란 넘버를 이 스타리아에 옮길 수가 있어요.
네,
옮겨놓고 선생님은 여기서 스타리아랑 이 넘버만 샀잖아요. 이 차는 산 게 아니잖아요.
예,
이 차는 다시 명의상 돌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예.
이때 필요한 게 자동차 판매용 인감인 거예요.
아, 예.
<laughs> 네, 이해되셨죠?
아니,
그래서 이제 영업용 보험까지 가입이 됐다. 이러면 최종적으로 제가 하얀 넘버에서 노란 넘버 바꿔놓고 엔진오일 갈아놓고 선생님 전화를 드릴 겁니다.
네.
차 가지러 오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그때.
이 남바가 나오면은 이걸로 지금 뭐 1톤이나 1.2톤 막 이런 것까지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막 바꿔다면은?
네, 이게 나보, 다마스 1톤, 1.2톤까지. 선생님 요거 3밴 하시다가 나중에 아, 나 화물로 뛰어들어야겠다. 그래서 뭐 1톤이나 1.2톤 가야겠다. 차는 뭐 정리하시고 넘버만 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다 끝난 건가요? 아니면 뭐, 어, 예.
예, 우리는 끝났고 좀 더 기다리면 됩니다.